야, 랄로 방송 가지마.
독.
가지마, 씨발. 가지마. 가지마, 씨발.
하나둘씩 다 떠나노.
말파야, 나와라.
난 속죄할 것이오.
아,
말 잘 듣네. 뭐, 이 찍었네? 할 줄 아는 놈인가? 조이 한번 잡고 싶은데. 일로 가면 보이냐?
잡을래? 스턴 모아둘까?
내 수련에 비하면 이 정도
어, 되냐? 캠플 뺐다.
값진 시험을 치를 것이오.
나이스. 음,
오케이, 얘 노궁이잖아.
죽는
비벼.
영혼을
안 된다. 에이씨. 나이스! 잡냐? 나이스!
음. 쌍벌. 미드 포탑 좀 까이겠구만. 조이 안 보인다.
오케이.
오직 나만
아, 이 새끼 재미없어. 싸우자, 좀.
주먹이 곧 나의
오케이, 이러면 난 이득.
어? 싸우자고. 잡았다. 나이스!
나이스.
아, 보골 먹자.
해야 할 일을 할 뿐
안 돼요.
보골 먹자.
아, 씨발. 여기 와딩이야. 야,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 일로 올래?
아, 아, 모르가나, 씨발, 속박.
어, 아무것도 못한다, 나.
아, 아쉽다. 너무 아까워. 위험하냐?
봐주실? 뭐에 기절 걸린 거야?
구도 너무 괜찮은데?
것이오.
나이스. 나도 텔 있어.
어디 가세요? 어디가?
오, 과연? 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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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.
<laughs> 병신.
<laughs> 키읔 한번, 키읔 한번.
<laughs>
기회.
아, 까불지 좀 마라. 잘하네. 나쁘지 않은데?
그대의 여정
바론 가제.
어, 어, 어. 가자. 야, 나 죽어. 나 죽어.
뭐하니?
죽어.
뭐하니? 뭐하니?
그대의 영혼은 안식을 찾.
어? 뭐하니?
오, 말파찡 온다.
어?
어! 좀만 끌다가 싸우면 좋을 것 같은데.
빼줄게. 어?
왕꽃 좀. 달려, 곰. 곰아, 달려.
이게 맞아?
달려가.
오케이, 존나 빠르다. 어허.
어, 가만히 있어, 이 골동이야.
좋은데?
뭐야, 너.
힐 먹기. 어.
달려가, 달려가. 어,
나이.
안 돼.
들어가! 나이.
굿, 어잡.
굿, 잡.